이제 우리 이백삼십삼 쪽에 십삼 번 문제 봅시다. 일단은 배세가 질문한 게 집합 A가 주어지고 집합 B가 주어졌을 때 이렇게 된 거지. 얘는 X bar X에 대한 방정식, B도 X bar X에 대한 방정식으로 주어졌는데, 만약에 문제가 여기 나와 있는 문제는 A 교집합 B가 공집합이다 라고 이렇게 나온 거잖아. 그지? 공집합이, 공집합이 아니다 라고 나왔죠. 공집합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에는 요 일 차 방정식도 근이 한 개고 일 차 방정식도 근이 한 개니까 얘가 근이 네모가 되고 얘가 근이 세모가 된다면 이 두 일 차 방정식의 근이 교집합이 공집합이 아니기 때문에 교집합이 존재해야 되므로 네모와 세모는 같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되는 거죠. 그래서 해가 같다라는 방법으로 문제를 푸는데, 만약에 이 교집합이 공집합이 되지 않는다라고, 아, 공집합이 교집합이 공집합이 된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. 자, 교집합이 공집합이 된다는 얘기는 여기 있는 이 방정식의 해와 이 방정식의 해가 서로 어떻게만 하면 되죠? 서로 다르기만 하면 되는 거죠. 따라서 이 방정식의 해를 가지고 이 방정식의 해를 가지는 거니까 교집합이 공집합이 된다라는 거는 두 방정식의 해가 다르기만 하면 된다라는 것이. 따라서 위에 있는 방정식을 여기다 지-, 해를 집어넣었을 때 요 밑, 밑에 있는 방정식이 성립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. 예를 들어서 위에 있는 방정식의 해를 구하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x가 이십으로 주어지잖아. 그럼 삼 엑스는 이십일이 되니까 x는 칠로 주어지는 거죠. 그럼 칠이라는 값을 여기다 대입을 하는 거야. b에다가. 자, 대입을 해보시면 어떻게 되냐면 주어진 방정식이 이분의 칠 빼기 일이죠. 얘는 사분의 칠 에이 플러스 사고요. 사분의 일로 주어지죠. 따라서 좌변과 우변에, 근데 요 칠을 대입했을 때 요 식이 뭐 해야 되지? 교집합이 공집합이 돼버리니까 성립하면 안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. 이렇게. 아, 그러면 결국에는 답이 똑같이 나올 겁니다. 자, 양변에 사를 곱해주면은 얘는 얼마입니까? 육에다가 약분되면 이 남으니까 십이. 얘는 칠 에이 플러스 사, 얘는 일. 오죠? 넘어가면 칠로 주어지는 거죠. 그럼 칠 에이는 칠이 될 수 없다. 따라서 A는 뭐가 될 수 없다? 일이 될 수 없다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. 자, A가 일이 되면은 그 두 방정식의 교집합이 공집합이 아니다라는 방법으로 풀었는데, A가 일이 되지 않는다라는 결과가 나오면 두 교집합이 공집합이 돼버린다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으니까 교집합이 공집합이다, 교집합이 공집합이 아니다라는 조건이 나왔을 때 문제를 접근하는 방법은 반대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편하게 풀 수 있을 거예요.